오랜만에 영상으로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힌실입니다. 오늘은 한번 댄디라이언이라는 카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왜 하필 댄디라이언이냐? 제 생각에 잘하면 댄디라이언이 금지에서 풀릴 수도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물론 errata를 먹여서 말이죠. 이제 그 근거에 대해서 하나씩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먼저 최근에 코나미가 금제를 설정을 할 때 오랫동안 금지 카드로 지정돼 있던 카드들을 errata를 먹여서 금지를 해제시켜주거나 파이어월 드래곤처럼 인기가 있는 카드들 혹은 돈이 될 만한 카드들을 errata를 먹여 금지에서 해제를 시켜주고 있습니다. 자, 이제 금제가 발표가 되면 4월 1일부터 금지가 적용이 되죠. 4월 1일이 되면 첫 정규 부스터 팩으로 던 오브 마제스티가 등장하게 됩니다. 이 팩에서는 스타더스트 테마가 지원을 받게 되고요. 스타더스트 테마가 새롭게 지원됨과 동시에 옛날에 퀵 댄디라고 해서 스타더스트와 궁합을 맞췄던 댄디라이언을 금지 해제를 해주면서 방구석에 댄디라이언을 모셔놓고 있는 틀땅 유희왕 유저들에게 너희도 한번 스타더스트 덱을 한번 맞춰봐라 하는 마음으로 errata를 먹여 제한으로 내릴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봤습니다. 단순히 다음 정규팩이 스타더스트 지원이니까 댄디라이언을 내려준다 이런 건 아닙니다. 이전 신규 부스터팩인 라이트닝 오버드라이브에서는 앳 이그니스터 카드곤이 지원을 받았습니다. 그와 동시에 파이어월 드래곤이 제한으로 풀려나게 됩니다. 너무 우연인가요? 그리고 그 전에 레드 아이즈 다크니스 메탈 드래곤이라고 errata가 된 적이 있었죠. 이때 참 뜬금없이 등장을 했다고 생각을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메탈 드래곤이 errata가 된 시점이 2020년 4월입니다. 그리고 2019년 12월 그 유명한 흑드라곤이 등장을 하고요. 2020년 4월에 메탈 드래곤이 errata됨과 동시에 흑드라곤과 붉은 눈 융합이 제한으로 가게 됩니다. 물론 이때는 이제 흑드라곤이 환경을 너무 부셔놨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겹쳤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코나미는 기업입니다. 저희들이 환경이 개판이다 라고 소리를 질러도 일단 그들은 돈이 1번입니다. 특히나 댄디라이언의 경우는 이전부터 인기가 많았던 카드죠. 이번에 댄디라이언이 제한으로 내려감과 동시에 새로운 일러스트로 동봉으로 등장할 확률이 존재하지 않을까요? 이전 동봉 카드들을 보면 대부분 메인팩에서 인기가 있을 만한 카드들을 좀 더 지원해준다는 느낌으로 동봉 카드가 항상 등장을 했었죠. 최근에는 암드 드래곤까지 받았고요. 그 전에 로즈 드래곤을 지원해준다는 식물족 카드를 지원해준 적도 있었어요. 그러고 보니 댄디라이언도 식물족이네요. 그리고 바람 속성 관련된 테마가 주축을 이룬 부스터팩도 등장하다는 얘기가 있는데 댄디라이언이 뱉는 토큰도 바람 속성이죠.
파이어월이 등장함과 동시에 악용의 우려가 될 수 있는 토치골렘이 금지로 갔습니다. 만약 댄디라이온이 등장을 한다면 제 생각에는 양철의 군주가 금지로 보내지지 않을까 예측을 해봅니다. 댄디라이온은 GX 때 주다이가 애용하던 카드였는데 실제로 오프라인 환경에서는 그때도 뭐 쓰기는 썼던 걸로 기억을 하지만 퀵댄디 싱크로 시절 때 더 많이 사용이 됐던 카드이기 때문에 어쩌면 풀리지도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최근 들어 코나미가 오랫동안 금지 카드에 머물렀던 카드들을 제한으로 내려주는 행동을 자주 보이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저는 항상 금제 시즌이 다가올 때마다 이번에는 어떤 카드가 errata가 돼서 풀릴까라는 것을 제 우선점으로 봅니다. 아무래도 제가 tier권 환경에서 게임을 하지 않다 보니까 그런 시점을 항상 우선적으로 보고 있는데, 금지 카드를 쭉 둘러보니 댄디라이온 정도면 errata를 먹여서 풀려날만 하겠다. 그리고 지금이 딱 적정기일 것 같다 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물론 금지 카드에서 제한 카드로 내려오지 않았던 때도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만약 풀린다면, 정말로 풀린다면 댄디라이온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요?